집중시키면서 또 승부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은행은 BNK 심수현 그리고 변소정 였습니다. 아직 첫 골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김단비가 역시 치고 들어갑니다. 왼쪽을 열어줬습니다. 왼쪽 사이드.
아, 좋았어요.
오!
네.
정확하게 림을 통과하는군요.
자, 다시 지금 안쪽에 김단비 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이 나치키를 놓치고 말았고요. 처음부터 변소정 선수가 나오다 보니까 그런 변수를 지워버렸어요.
인사이드 치고 들어가는 안혜지입니다.
어허.
BNK에서는 안혜지가 득점, 첫 득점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네.
계속 이어지는 BNK 공격입니다. 김소니아 패스아웃 정면 이시마 사키. 오!
아, 잘 만들어줬죠.
사키 요즘 슛이 좋아요.
네. 좋습니다.
굉장히 김소니아 우중간 석점 정확합니다.
자, 네.
김소니아.
아,
예, 점점 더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아, 좋았습니다.
인사이드 좋았습니다.
네.
변소정의 득점. 변소정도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그 전에 시간이 계속 흘러갑니다. 공격 제한 시간 4초. 소니아가 던져. 오!
아우, 야.
이야, 이게 <laughs> 들어가네요.
네.
와.
사실 끌어들인 다음에, 수비를 끌어들인 다음에 또 오픈 찬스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어호.
자, 가로채기. 오, 그리고 속공까지 마무리합니다.
네. 아, 모문아 선수가 뭐 최근,
미들 레인지 외곽으로 심수연에게 high post. Fadeaway.
아우, 좋아요.
오, 좋습니다.
네. 바로 이런 부분인데요.
이야, 진짜 멋있는 플레이가 나오는군요.
네.
그리고 리바운드까지.
리바운드를 네, 걷어냈습니다.
네. 이시마 사키 인사이드 더블 클러치.
와, 네.
안혜지가 슛 기회를 잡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시마 사키 석점 시도 3포인트.
자, 정확하네요.
이시마 사키가 석점까지 성공합니다.
네. 아, 사키도 좋지만 이 앞선,
이게 지금 맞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안혜지. 오, 과감합니다.
아, 네. 뭐 순간적으로 기어를 올리면서 또 스피디하게 마무리해줬습니다.
속공까지 마무리한 안혜지입니다. 호하하. 네. 오늘 우리은행은 석점슛 4개 인사이드.
아, 네.
야, 이번에도 이시마 사키가 득점을 만들어낸 수가 투입되는 BNK입니다. 좌중간 석점 시도. 오, 정확합니다.
아우, 네.
좌중간 3포인트. 이민지 기회가 오는데요.
아,
동점 또는 역전의 기회. 김단비 상대를 완벽하게 속인 이후에 동점을 만듭니다.
야, 네. 자, 변소정 선수가 또,
우리은행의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김소니아 인사이드.
야, 네.
결국은 김소니아가 해결합니다. 좀처럼 잘 던지질 않고 있습니다. 스핀 무브 인사이드 김단비.
자, 네.
역시 김단비. 먼저 공격해 들어갑니다. 나츠키 좌중간으로 김단비에게 연결을 해줍니다. High post jumper 정확합니다.
아우, 깨끗하네요. 네.
예, 결국은 우리은행이 변하정의 리바운드로 공격 기회를 다시 한 번 더 잡는 우리은행. 김단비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볼을 놓쳤습니다. 오!
오호!
여기서 볼을 한번 흘렸단 말이죠. 야, 다시 모모나가 볼을 잡았습니다. 김단비 먼 거리 3포인트 들어갑니다.
오, 들어갔습니다. 네.
김단비. 와, 모모나 공격자 숫자가 부족합니다.
야, 이걸 또.
인사이드 결국 마무리.
야, 잘 줬네요.
김단비의 A패스 그리고 이민지의 마무리.
네.
모모나 우중간으로 완전히 열렸습니다.
오.
김단비 3포인트 림을 통과합니다.
자, 네. 자, 김단비 선수.
이지마사키 김소니아 맞받아칩니다.
자, 받아치네요.
3포인트 한 점 차 다시 따라붙습니다.
네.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는 BNK입니다. 오!
오호, 이게 웬일일까요?
이야, 패스미스가 다시 한 번 더 석점. 김단비 가로채기 모모나.
아, 모모나 영리했어요.
다시 김단비가 치고 들어갑니다. 우중간 3포인트 이명관입니다.
자, 네, 이거 크네요. 하하.
그래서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인사이드 자르고 들어갑니다.
자, 네.
이민지가 마무리합니다.
하하.
날카로운 커팅이었습니다. 이민지 패스아웃.
자, 잘 줬어요.
다시 한 번 더 던졌습니다.
오, 야, 네.
결국은 성공시킵니다. 박혜미. 김소니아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아하, 네.
3포인트 김소니아.
자,
동료들이 들어올 때까지 심수연이 기다렸습니다. 안혜지 인사이드 돌파.
들어가네요.
안혜지의 돌파가 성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60대 54입니다. 결국 우리은행의 승리를 거두면서 공동 1위까지 올라가는군요.
보겠습니다. 김희연 리포터 나와주시죠.
위성우 감독, 김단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독님, 오늘 경기 승리로 우리은행이 공동 1위로 올라섰습니다. 오늘 경기 총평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실 저희가 이제 하루 쉬고 경기하는 거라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뭐 저희 선수들이 진짜 없는 힘까지 젖먹는 힘까지 해가지고 오늘 뭐 좋은 경기에서 이긴 것 같습니다.
그 중심에 김단비 선수의 활약이 단연 돋보였습니다. 왜 인터뷰를 그런데 하기 싫어하셨나요?
아니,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거짓말 같은데요?
네, 감독님이랑 인터뷰 꼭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
하고 싶었던 말이 있나요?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혹시 있나요?
네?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혹시 있었나요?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 안 하고 싶었어요. <laughs>
<laughs> 이거 보세요.
네.
네.
자, 지금 저희 증거화면 나갈 수 있어요.
네.
네.
자, 이거 보세요. 네.
안 한다고 오늘. <laughs> 자, 안 한다고 하는데 위성우 감독은 어떤 감정이신지도 궁금하거든요.
자, 네, 감독님 이거 제 방 보시고요.
네.
자, 오늘 제가 궁금했던 거는 유독 이 부산에만 오면 BNK와 상대로 감독님이 승부처의 이 공격 패턴이 잘 들어맞았거든요.
네.
2라운드에 연장 가서 이길 때 한엄지랑 이명관의 패턴.
맞아요.
오늘도 그 last one이라는 패턴 하나가 이민지 선수의 득점을 만드는 과정.
이민지.
사실은 많은 감독들, 많은 선수들이 준비하지만 특히 우리은행이 이 고비 때 힘을 낼 수 있는 사실은 뭐 노하우라도 있습니까?
그냥 노하우는 없고요. 애들이 못하면 혼을 나니까 <laughs> 혼 안 나려고 집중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자 last one 저희가 이 느린 그림 나가고 있거든요.
예.
사실은 이 패턴이 돌다가 마지막에 찬스가 나는 게 아니라 첫 찬스인 이민지 선수의 이 찬스도 좋았고, 자 그리고 브레이크 이후에 이제 이민지 선수의 출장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김단비한테 쏠리는 이 득점이 어쨌든 외곽 spacing도 좀 잘 잡혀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쨌든 이민지 선수가 뭐 사실 고등학교 졸업하고 왔는데 사실 초반에는 아마 좋다 그래도 사실 쓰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제 들어온 지 한 3개월 정도 됐고요. 정말 뭐 눈물도 좀 많이 흘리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근데 좀 훈련을 하면서 정말 가능성이 있는 선수라고 좀 많이 느껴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아무래도 depth가 좀 약하다 보니까 사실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뛰려고 그때부터 좀 뛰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때 아무래도 저희가 뭐 부상 선수가 많다 보니 준비가 좀 덜 된 상황이 있었고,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5, 6라운드에는 제가 좀 쓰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생각한 것만큼 더 잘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김희연 리포터 질문 좀 해주시죠.
네, 오늘 김단비 선수 전체적으로 활약이 대단했지만 3쿼터 앉아쏴 상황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기억해요.
어떤 상황이었나요?
<laughs> 일단은 약간 공격 시간이 얼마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일단 링이라도 맞춰가지고 다시 한번 리바운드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려고. 그리고 생각보다 뽀록 같았지만 생각보다 되게 정확히 쐈어요. 정확히 링을 보고 제가 어떤 골밑슛보다 더 정확히 쐈던 슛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뽀록이라뇨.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럭키 같았지만 실력이었다.
<laughs> 네.
감독님께서도 그 장면을 보시고 깜짝 놀라는 표정을 지으셨는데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아마 여자 농구에서 최초 아닌가?
맞아요. 최초 같아요, 진짜.
맞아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네.
그 뭐지, 예를 들면 NBA 이런 데서만 보는 건데 여자 농구에서 야, 참 여러 가지 한다.
그렇죠.
<laughs>
근데 이게 다 전부 오전에 감독님이랑 골밑슛 연습을 하거든요.
네.
그 골밑슛을 연습을 하다 보니까 앉아서 쏘는 슛도 정확하게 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부터는 비시즌에 이제 앉아서 쏘는 슛 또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앞으로 앉아서 많이 쏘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케미라고 하죠. 두 분의 케미가 중계를 보는 것의 또 하나의 묘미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존재인지 서로의 눈을 보고 혹시 한 말씀 전해주실 수 있나요?
근데 사실 케미는 그닥 안 좋고요. <laughs> 그닥 안 좋은데 어쨌든 담비가 혼자 짊어지고 가다 보니까 사실 조금 컨디션이 안 좋던지 이렇게 해서 사실 조금 선수라는 게 계속 컨디션 좋을 때가 있는 게 아닌데 아무래도 좀 안 좋을 때는 본인도 조금은 뭐 도망다닐 수도 있고 좀 피하는 일인데 뭐 저희 팀 입장에서는 뭐 담비가 그렇게 하면 무조건 뭐 진다고 봐야 되니까 그걸 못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뭐 레이저도 좀 쏘고 조금 혼을 내다 보니까 그런데 근데 담비가 그걸 또 잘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십중십중 되지만 뭐 그러면서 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 역시 좀 쪼아야 되는구나 그걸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김단비 선수는 어떤 존재인가요, 위성우 감독이? 눈을 보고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정말
감독님 멀리 보지 마시고요. <laughs>
먼 것 보시네요.
아이고. 이제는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고 이제는 거의 두 번째 아버지인 것 정도로 <laughs> 거의 이제는 그러잖아요.
우와.
같은 감독님 말하세요. 같은 가족도 한 번은 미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똑같이 감독님이 진짜 밉고 싫을 때도 있어요. <laughs> 근데 좋을 때도 많은 것 같아요. 항상 저 생각해 주시는 것도 감독님밖에 없는 것 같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농구를 한 번 더 뭐라고 해야지, 업그레이드 될 수 있게 도와주셨던 것도 감독님이고 또 제가 그냥 그저 선수로 끝날 수 있었는데 어렸을 때 감독님을 잘 만난 덕분에 제가 지금 이 자리까지, 이 나이까지 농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뭐 질문 있으신가요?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훈훈하게 하네.
아, 그럼
마무리는
네.
마무리를 두 분이 오늘 1쿼터 때 하이파이브 하신 거 기억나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 그러네요.
사실은 감독님이 혼날 때 저는 김단비 선수가 다가가서 깜짝
네.
네.
놀랐거든요. 그럴 때 아까 심정 어떠셨어요?
아, 사실은 초반에 이제 담비 몸이 너무 무거워 사실 보였어요.
네.
저희가 어제 와가지고 오늘 경기하다 보니까 좀 무거워 보이는데 조금은 아 이걸 좀 쉬고 오늘 그냥 포기해야 되나 싶었는데 한번 그래도 담비를 믿어보아야 되지 않나.
예.
그래서 조금 제가 강하게 담비한테 어필했는데 담비가 사실 조금 마음이 살짝 상했었어요. 근데 본인이 그걸 또 wake up 해가지고 <laughs> 제가 그러면 담비한테 갖고 놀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라는데요. 네.
<laughs>
자, 어쨌든 뭐 두 분은 오늘 뭐 공동 선두로 올라온 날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쿼터에 하이파이브 연출해주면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하이파이브 해주세요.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